안녕하세요. 엔지엠소프트웨어입니다. 화성봉담에서 시화나래 휴게소까지 자전거 라이딩을 왔습니다. 저 앞에 큰 다리섬이 보이네요. 달 전망대에서 사백 미터 거리에 있습니다. 시화나래 휴게소는 달 전망대가 있는데요. 여기서 바라보는 경치도 너무 좋아요. 가다가 포토존이 있어서 사진 한 장 찍고 갑니다. 와이프가 사진 찍는다고 여기 서라 저기 서라 계속 지시하네요. 밥이라도 얻어먹으려면 시키는 대로 해야지 어쩔 수 있나요? 남편이 잘 나오게 하려고 이리저리 카메라를 돌려가면서 찍고 있습니다. 오케이 사인을 받고 자전거로 돌아옵니다. 집에서 달전망대까지 약 사십 킬로미터 정도 되고 시간은 두 시간 서른 분 정도 걸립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달리기만 하면 왕복 다섯 시간이면 충분할 텐데요. 물 마시고 휴식도 잠깐씩 취하고 점심도 먹었기 때문에 전체 시간은 여섯 시간 이상 걸렸을 거예요. 바람이 좀 불기는 했어도 날씨가 너무 좋아서 지치지 않고 잘 올 수 있었습니다. 중간에 담배가 떨어져서 휴게소 안에 있는 편의점에 갔었는데요. 전자담배는 팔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세 시간 동안 참으면서 집으로 왔습니다. 사실 엠티비나 새솔동을 지날 때 편의점을 찾아갈까 고민을 많이 했지만 참고 집까지 가기로 했습니다. 와이프가 멈추질 않더라고요. 저는 유튜브로 수익을 내는 전업은 아닙니다. 원래 직업은 프로그래머인데요. 작년에 권고사직으로 실직하고 지금은 와이프와 등산과 자전거 라이딩을 즐기고 있습니다. 원하지 않은 은퇴를 맞이하다 보니 한동안 뭘 해야 할까를 고민했었어요. 요즘 은퇴 시기가 사십 대 후반이더라고요. 방송에서 많이 나오는 내용인 거 보면 정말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강제 은퇴를 당했으니까요. 아직 아이들이 어리기도 하고 부양해야 할 가족들이 있다 보니 육십 세까지 일을 해야 하지만 제가 원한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대부분은 퇴직금으로 자영업을 시작하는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저도 이십 년 넘게 개발자로 일해왔기 때문에 퇴직금은 어느 정도 받을 수 있었는데요. 큰 돈은 아니지만 그래도 뭔가를 해볼 수 있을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요즘 뉴스를 보면 자영업자 폐업률이 엄청 높아졌더라고요. 그래서 용기가 나질 않습니다. 그나마 있던 퇴직금도 날리면 어쩌지라는 생각에 선뜻 뭔가를 결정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저처럼 사십 대 후반 또는 오십 대 초반에 은퇴하신 분들은 저와 상황이 비슷할 것 같아요. 그래도 나름 소프트웨어 개발자로 오래 생활한 데다 기술이 있어서인지 프로젝트 의뢰는 꾸준히 들어오더라고요. 하지만 퇴직 후 일 년은 잘 놀아보자는 생각에 계속 미루기만 했는데요. 점점 시간은 흘러가고 나이는 먹고 약간 불안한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 어중간한 나이에 은퇴를 하게 되니 현실이 정말 더 힘들더라고요. 이제 한두 분씩 이 세상을 떠나가시기도 하고 조카들은 결혼을 하기 시작합니다. 칠십 년대생이 지금 은퇴하면 상황이 대부분 비슷할 거예요. 그렇다 보니 버는 돈은 없는데 나가는 돈은 더 많아진 게 문제입니다. 누구나 다 꿈꾸는 경제적 자유와 파이어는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한 것 같아요. 아이들을 다 키우고 독립해서 딱히 큰 돈이 들어갈 곳이 없는 오십 년대에서 육십 년대생들이 한없이 부러워지기도 합니다. 한때는 엑스세대와 신세대라는 명칭으로 불렸던 칠십 년대 지금의 가장들이 가장 힘들 것 같아요. 모두가 그렇지는 않겠지만 제가 처한 현실에서는 그런 듯합니다. 저도 평범한 인생을 살아와서 평균적인 통계나 평균적인 수치에 맞게 맞춰지는 것 같아요. 평균적으로 사십 대 후반에 은퇴한다고 하니 저도 이렇게 되어버렸습니다. 정말 신기합니다. 어떻게 방송에 나오는 이야기들이 전부 제 이야기 같고 제가 현재 마주하고 있는 현실과 맞아떨어지는지. 요즘 동기부여 관련 영상들을 꾸준히 보고 있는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말하는 공통된 한 가지가 있더라고요. 아마 사업에 관심 있는 분들은 다들 비슷한 내용을 이미 봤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들이 말하는 공통적인 내용은 꾸준히 하라는 것입니다. 일단 실행해야 실패도 하고 실패해서 배운 경험으로 성공도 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다 좋은 말이고 다 맞는 말인데 실천이 어렵습니다. 저도 그렇고요. 저도 일 년째 놀다 보니 다시 일하기가 많이 힘듭니다. 회사 출퇴근부터 하기 싫더라고요. 그래서 이런저런 핑계를 찾으면서 아직도 놀고 있습니다. 사람이 실행할 수 있는 원동력이 뭘까요? 저는 절박함이라고 생각해요. 저도 퇴직금이 다 떨어지고 먹고 살 게 없다면 절박함이 생기겠죠? 물론 그런 최악의 상황이 오기 전에 먼저 행동할 겁니다.
대부분은 최악의 상황이 오기 전에 미리 준비를 하고 대책을 세울 거니까요. 저도 그렇고요. 요즘처럼 어려운 시기에 회사를 나오다 보니 정말 많이 춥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기술이 있어서 아직 일할 수 있다는 자신감과는 별개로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의심일 겁니다. 아이들은 커가면서 해달라는 것 많고 이런저런 경조사와 예상치 못한 사고들. 항상 해결 방법을 찾아왔고 앞으로도 그럴 테지만 이제 나이가 들고 정규직 입사는 포기해야 하니 마음 한켠에 불안이 싹 트는 것 같아요. 그런 불안과 잡생각을 떨쳐내기엔 운동만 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아이엠에프가 터졌습니다. 제대하고 학교를 복학했을 때만 해도 사회 분위기가 너무 안 좋았어요. 그때 우리나라 중산층이 많이 무너졌죠. 친구들과 등산을 간 적이 있었는데요. 정장을 입고 올라오신 분들도 있고 정상에서 혼자 소주를 마시는 분도 있었어요. 이십 년이 넘게 지난 일이지만 아직도 생생합니다. 그때는 이해하지 못했던 감정들이 지금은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좌절감과 우울감 그리고 패배감 등등 복잡한 감정들로 인해서 괴로웠을 겁니다. 그런 잡념들을 모두 덜어내기엔 부족하겠지만 등산이나 운동이 도움은 되는 것 같아요. 푸른 하늘과 바다를 보고 있으면 스트레스도 풀리고 여기서 멈추면 안 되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그러면서 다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얻는 것 같아요. 저와 같은 칠십 년대생들의 분위기는 약간 낀 세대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부모님을 부양하는 세대는 아니지만 책임은 져야 하고 맞벌이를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세대는 아니라서 외벌이가 많습니다. 모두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제 경우엔 그래요. 부모님 대출을 아직도 갚아나가고 있으니까요. 참 우울한 세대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우리 윗세대와 아래세대보다 형편이 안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전쟁을 겪은 것도 아니고 고도 성장 시기에 산업화에 기여한 것도 아니니까요. 그렇다고 팔십 년대생들처럼 무한 경쟁 시대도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너무 빠른 은퇴와 사회에서의 퇴장이 마냥 편한 건 또 아닙니다. 이야기가 너무 우울한 주제로 넘어가 버렸네요. 올해 금리도 내리고 경제도 살아나겠죠? 취업률도 올라가고 모두가 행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오래 앉아있으면 다시 일어나기 힘들잖아요. 그러니 이제 그만 일어나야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달려야 할 것 같아요. 일단 뭐든 시작하면 또 하게 되더라고요.